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심법적인 측면에서 많이 성장을 했다라고 느끼시는 게 어느 때냐면, 눈에 훤히 보이는데 보이는 자리를 흘리실 때, 그 정도가 되시면 그때는 내가 좀 심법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브리핑을 좀 드리면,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말씀드렸던 요 자리에서 지난 방송 때 여기서 매수가 한번 붙어줄 수 있는 자리다, 추세를 이끌어 가려면 여기서 매수가 붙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? 그래서 뭐 말씀드린 대로 현재 매수세는 나오고 있는데, 하나 지금 아쉬운 거는 뭐냐면 도미넌스를 봤을 때 어쨌든 도미넌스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도미넌스가 다시 내려가주면 좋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알트코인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이곳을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, 보시면 요 구간을 돌파를 시원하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기를 돌파를 하루 이틀 내로 해주지 못하고 여기서 머뭇거린다라고 하면은 또 좋은 그림이 아닐 수 있다 입니다. 이해되셨을까요? 그래서 도미넌스가 올라가고 있고 현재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기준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저 영역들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지 못한다라면 좋은 그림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무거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여기가 또 한번 익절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큰 틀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주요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리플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요 저항대를 그냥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렇게 돌파를 해줬을 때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일단 여기 이 저항 영역을 지나면은 그 다음으로 요 라인이 또 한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라인이 되고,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의 영역으로 보이고, 그러나 도미넌스와 알트코인 위치로 봤을 때는 강하게 돌파를 못 해주면은 크게 다시 내릴 수도 있어 보인다. 충분히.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대부분 뭐 잡종목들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잡종목은 쫓아가지 마시고 한 텀 내려왔을 때 이렇게 한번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셔라. 그래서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아까 거기서 대부분의 지금 알트코인들이 물론 종목에 따라 다들 다르겠지만은 말씀드린 요 지금 저항 라인에 위치한 종목들이 이렇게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면은 좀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정도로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늘 말씀을 드렸지만은 쫓아갈 필요 없다. 기다리면은 늘 자리는 주게 되어 있고, 지금 뭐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붙은 종목들이 보면은 이때 당시에 크게 못 오른 종목들이 이쁘게 내려주면서 여기서 매수가 붙은 형국인데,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쫓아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쫓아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 또 기다리면은 자리는 늘 주게 되어 있으니 조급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브리핑 방송에서 말씀드린 자리에서 저점을 깨지 않고 지금 매수가 붙은 반면에 알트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서 지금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을 하고 매수가 붙는 형태를 띄고 있죠. 거기에는 뭐가 있냐 보시면 도미넌스가 올라가고 있다. 그러면 알트코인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쫓아다닐 장세는 아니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알트코인은 늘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그런 게 좋은 포지션이 될 것 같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다시 비트코인으로 좀 돌아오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바로 올라왔을 때는 위로 상단으로 바로 쳐줘야 좋은 거지, 여기서 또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면은 더 크게 내릴 수 있다. 그렇게 보시고 지금은 전혀 쫓아갈 필요는 없어 보인다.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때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런 하락이 안 나올 것 같지만 또 기다리면은 하루 만에 막 십 퍼센트씩 빠져버리죠. 그래서 늘 그냥 매수를 못했으면은 기다리시면 된다. 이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냥 기다리시면 된다. 오케이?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심법적인 측면에서 많이 성장을 했다라고 느끼시는 게 어느 때냐면 눈에 훤히 보이는데 보이는 자리를 흘리실 때, 그 정도가 되시면 그때는 내가 좀 심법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린 브리핑만 이 자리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하락 또는 상승이 나왔을 때 그림을 분석하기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기 위해서 이 자리는 매매를 안 했다. 오케이?